몇 시예요 지금?
존맛탱 타임 시작합니다. Let's go. 그라!
안녕하세요. 저는 헝가리에서 온 샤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브랜든입니다.
맛있는 코스 요리를 준비했어요. 코스 요리는 새로 들어온 막내 PD인
Salad.
저가 만들었고요. 첫 번째 에피타이저 나갈게요.
무슨 고기?
닭가슴살.
닭가슴살.
치킨?
예?
Yes.
네네.
You cannot feel?
고기 is 고기.
이거 산 거예요.
왜요?
뭐 샐러드 만들면 그 뭐지? 질이 달라요.
야.
이거 정말 정말 오래됐거나 살 거예요.
저희
산 거예요.
집에 그런 거 있는데.
야, 계란 다 먹었어요.
Oops.
계란 두 개 있어요. 다 먹었어요.
Oops.
계란 뭐네요.
어차피 고기는 나보다
나쁜 여자. 더 주세요.
넉넉하.
다른 음식 주세요. Main dish 뭐예요?
Lady first.
<laughs> 언제부터 lady first야?
아, 쓰레기, 쓰레기.
언제적 lady first야?
제 파스타. 한국에서 제일 맛있는 파스타. The world's. Let me see.
파스타킹 브랜든이 보기에는 맛있어요?
저는 식당 있으면 if I had restaurant, 직업 없어요. No job for you.
샤바 매워요? 브랜드 왜 섞어 먹어요?
아, 너무 맛있다. 속하면 너무 맛있다.
응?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그 로제 파스타가 크림이랑 토마토 약간 mix했잖아요. 로제 파스타.
응.
Rose?
이거는 로제 파스타.
응.
응.
이거는 봉골레랑 토마토를 mix한 거잖아요.
응.
뭐가 더 나아요?
두 개 파스타 있어요.
아니 아니. 야. <laughs> Which is better, rosé that's not here, or this mix?
I don't know. 로제 파스타 뭐예요?
Eight.
파스타킹 맞아요?
네.
Not rose, rosé.
어, 몰라요.
네.
The orange. 아!
볶음밥을 준비했고요. Main dish 두 번째입니다.
오늘 제일 맛있는 음식. 진짜 no, 진짜 really is really good. 응? 어떻게 요리했어?
밥이랑 야채를 다져가지고 당근,
무슨 야채요?
계란.
하고.
양파,
하고? 아니야.
And
브로콜리 완전 다져가지고
브로콜리는 어디예요?
green.
나왔어요.
브로콜리는 어떻게 완전 다지는지
하는 거 있어요.
그거 저도 알긴 아는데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네? 사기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사라져요. 이렇게 다다다다. 이거 알아요? 샤바?
이 정도로 사라지진 않아요. 저 바보 아닙니다.
나 브로콜리 넣었는데. 왜요, 브랜드?
이해해요. 한국에서 편의점 많아요. 다
언제든 뭐 필요할 땐 그냥 찾아가서 사요.
it's special. 왜냐면 미국에서 편의점 논다.
편해요. 그래서 그래서 편의점이 있군요.
Each 길, each street, 편의점, 편의점. GS, CU, E-Mart, 7-Eleven 너무 다 가까워요. So it's very, very convenient.
우리는 예를 들면 여름 아니면 그냥 작은 마트나 케이크샵에도 아이스크림 못 사요. 없어요. 그 볶음밥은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편의점 음식인지 그거 알 수 있지만 정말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Subscribe, like, comment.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Bye. <laughs>
바이바이.
But not state, like Seoul-si.
아, 그냥, 아, 동네.
Seoul-si is a state, 주, and then each city 달라요.
아, 뭐, small 주. 아, city마다.